어저께 어린이날 애가 없어갖고 어린이날을 챙겨줄 게 없어.
동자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고.
우리 동자는 애기긴 한데 나보다 나이가 많아. 근데 이 남자 장가 잘 갔다. 이 남자가 장가를 잘 갔다. 와이프를 잘 얻은 거지. 현명한 마누라. 진짜 잘 얻은 거지.
이세우는 있는 건지.
나는 하나 보여.
하나?
딱 하나. 딱 하나는 보여.
좀 힘들게 보이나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둘이도 2년 됐다며.
네.
근데 신혼생활 즐기는 것 마냥 그게 있어.
그러나.
근데 내가 그랬잖아. 이 손담비라며. 어렸을 때 할 거 다 해보고 놀 만큼 놀아보고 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식상하니까 가정에 충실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똑같은데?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
나는 가정이 없어. 나는 독고 총각이야. 가정이 없어. 그래서 가정의 달인데 나는 아무것도 없어. 더군다나 내일 모레 어버이날이야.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다 가셨어. 나는 고아야. 그래서 가정의 달이 오는 게 없어.
왜 그런 인사치레를 여쭤본 건데 마음 아프게 왜 그러세요? 그리고
뭐 현실인데 뭐.
선생님
어저께 어린이날 애가 없어갖고 어린이날을 챙겨줄 게 없어.
동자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고
우리 동자는 애기긴 한데 나보다 나이가 많아.
동료도 저기 있고.
쟤도 애기긴 한데 나보다 나이가 많아.
아유, 왜 그러세요? 그리고 선생님 연세가 몇이신데 무슨 고아예요.
고아지.
참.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갔고 가정의 달인데 어린이날인데 자식 새끼는 없으니까는 그냥 빨간 날이고, 가정의 달인데 혼자 살다 보니까는 나만 잘 살면 된다 싶어서 그냥 그래갖고.
그리고 모찌고찌도 있고.
아유, 야, 아무리 내가 강아지 키우지만 개는 개요.
근데 요새요 모찌 좀 이상해요.
왜?
저한테 뽀뽀도 안 하고 왜 저러죠?
너뿐만 아니라 나한테도 그래.
왜 그래요 요새?
개춘기 왔는갑지 뭐.
그런가?
딱 개춘기 올 나이야. 제가.
착한 모찌가 어디 아픈가?
아프기는, 야, 간식만 줘봐라. 눈이 희번덕거리고 잘만 먹지. 개춘기, 개춘기.
아까 가정의 달인데 선생님 어떻게 지내시는지 한번 여쭤봤어요.
똑같아.
네.
독과 동각.
궁합 볼 거예요.
궁아?
네.
불러.
남자분 거부터. 남자 이씨예요. 여자분은 이분은 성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 부부지.
오. 와, 아까 최진혁 씨랑 제 거 넣었을 때는 그렇게 아니라고 <laughs> 난리를 치시더니 이 두 분은 부부로 나오네요.
뭐 아닌 건 아닌 거고. 부부지.
네.
근데 이 남자 장가 잘 갔다. 이 남자가 장가를 잘 갔다.
그래요?
와이프를 잘 얻은 거지.
어,
현명한 마누라. 진짜 잘 얻은 거지. 그리고 뭐 경제 능력을 봐도 여자가 좀 나비. <laughs> 경제 능력을 봐도 여자가 좀 나비.
그래요? 음,
그래서 이 남자 장가 잘 갔다. 근데 둘이 알콩달콩 잘 살겠다.
네.
궁합 좋아. 잘 살아. 그리고 이 여자가 되게 현명해. 이 여자가 되게 현명해.
음,
그리고 뭔가 모르게 우리 옛날에 놀 거 다 논 사람이 일찍 논 사람이 가정에 충실한다 그랬다. 딱 이 여자가 그 짝이야.
음,
젊었을 때 놀 거 다 놀고 즐길 거 다 즐겨봤기 때문에 이제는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가정생활이 재밌어.
음,
그래서 이 여자는 현명하게 가정생활을 잘 끌고 나가는 거야.
네.
그리고 이 남자는 그러기 때문에 마누라를 잘 만난 거고.
어,
근데 끼는 많거든 이 여자가. 근데 젊었을 때 덜 놀고 덜 누렸으면 결혼 생활에도 그냥 충실하진 않았을 거야. 근데 이미 놀 만큼 다 놀았고 즐길 만큼 다 즐겨봤고 해볼 거 다 해봤기 때문에 이젠 그게 실증나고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는 내 서방 뒷바라지, 내 새끼 뒷바라지, 가정생활 꾸려가고 이게 재밌는 거야.
결혼한 지가 2년 정도 됐는데 사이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잘 만났어. 궁합 좋아.
사진 같은 것도 잘 올라오고 이런 상황인데 아직 2세가 없어요. 2세운은 있는 건지.
나는 하나 보여.
하나?
딱 하나.
어,
딱 하나는 보여.
좀 힘들게 보이나요? 어.
근데 아직까지는 이 둘이도 2년 됐다며.
네.
근데 신혼생활 즐기는 것 마냥 그게 있어.
맞아요. 그런 사진들이 자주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급하게 이세를 놔야 되겠다 이것보다는 지금 아직까지 뭐 신혼생 즐기고 알콩달콩 자기들끼리 재미지게 살고 이게 더 좋아.
음,
근데 자식은 하나 있어.
음. 사실 이 두 분이 결혼할 때 좀, 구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왜냐면 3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맞네. 석 달 만에 결혼했다고? 속도 위반 아닌데 이세가 없다 그랬는데.
속도 위반 <laughs> 아니고 그 3개월 만나기 그 훨씬 이전에 한 십몇 년 전에 한번 만났다가 헤어진 사이래요.
이세가 없다니까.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만나서 3개월 만에 이제 결혼을 한 거죠. 근데 막 이 결혼식에 이제 이 여자분의 절친들이 참석을 안 하면서 다양한 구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 둘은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아니, 그럼 뭐해. 둘이만 잘 살면 되지.
그건 그렇죠.
근데 둘이 잘 만났어. 그리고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잘 만났어. 이 여자 때문에 이 남자는 좀 편히 살 수 있어.
음,
내가 그러잖아.
음,
그리고 금전적인 것도 이 여자가 나아 보인다 그랬잖아. 훨씬 나아 보인다고.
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간에 이렇게 둘이서 뭐 사이도 좋고 뭐 이것도 있지만은 신혼부처 알콩달콩한 것도 있지만 이 궁합도 괜찮지만 남자가 여자를 잘 만나서 여기에 덕을 보고 사는 것도 난 있어 보여.
음. 궁합이 어느 정도로 좋아야 좋은 거예요? 한 70% 이상?
70% 이상.
아, 70% 정도는 돼야 되는구나.
70% 이상. 그러면 궁합이 좋다고 봐야 돼. 근데 요즘에는 예전에 뭐 궁합만 좋으면 뭐 백년해로 하고 한다 했는데 요즘에 궁합이 아무리 좋아도 성격 차이나 진짜 속궁합이나 이런 거에 안 맞아갖고 이혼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불화도 분명히 있어.
음,
근데 무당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궁합이 좋든 안 좋든 이걸 먼저 보게 되는 거야.
음. 여자분은 손담비 씨, 남자분은 이 스케이트
저기겠네. 스키 선수. 아, 스케이트니? 뭐 스키인지 스케이트인지. 그래.
이규혁 씨.
그래.
두 분의 궁합이었고요. 너무너무 좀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러나
근데 내가 그랬잖아. 이 손담비라며.
음,
어렸을 때 할 거 다 해보고 놀 만큼 놀아보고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식상하니까 가정에 충실해.
음,
그리고 이제는 주부놀이를 하루하루 막 알콩달콩한 거 막 이게 하는 게 이게 재밌을 거야.
음,
예전에는 막 쇼핑하고 술 먹고 춤추고 놀고 이게 재밌었다 치면 지금은 가정생활하고 집 청소하고 뭐 진짜 집안 가꾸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뭐 새끼가 있으면 새끼 뒷바라지하고 이게 재밌는 거야.
음. 어떻게 이별수 없이 계속 사는 거예요.
나는 사는 건 문제 없어 보여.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